안녕하세요. 열심히 좋은 물건 찾아 뛰어다니고 있는 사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완전 저렴한 토지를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위치는 가평군 상면 원흥리입니다. 위성 지도도 띄워드리지만 토지 주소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늦은 오후여서 지는 햇빛에 눈이 부시네요. 구름도 참 이쁘죠? 마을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영상 찍으러 여기저기 바삐 다니면서 가을 하늘은 아주 마음껏 즐기고 있는 것 같네요. 초저렴 토지가 어디쯤 있는지 열심히 가봅시다. 이런 우리의 사자 차량 모닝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울퉁불퉁 비포장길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SUV 차량으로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근처에 다 왔습니다. 주변 둘러보겠습니다.
완전 저렴한 토지이며 평수도 넓습니다. 약초, 농사 지으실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곳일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옆에 건물이 있어서 주차 가능합니다.
힘들게 올라온 우리의 사자 차량 화이팅 하겠습니다. 드론 영상으로 토지 주변 천천히 둘러보실게요.
경계와 면적 안내드리겠습니다. 선으로 표시된 곳이 오늘의 토지이고요. 면적은 1031제곱미터 312평입니다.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임야입니다. 이 토지의 매매가는 가평 원흥리 토지의 매매가는 4,500만 원입니다. 다음 지도로 지번 확인하시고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소는 경기도 가평군 상면 원흥리 544-2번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사자 차량 모닝 타고 혼줄나고 왔습니다. SUV 아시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